수영강 조망에 미래의 전망까지. 수영강 앞 미래 전망을 먼저 사는 차이. 센텀파크sk뷰. 눈을 뜨면 수영강 조망의 아름다운 일상. 자녀들을 위한 초품아 단지의 안전한 교육 환경. 걸어서 누리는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센텀시티 인프라를 가까이. 수영강 산책로, 수영환경공원을 한걸음에 누리는 그린라이프까지. 가치의 차이를 아는 당신의 선택. 센텀파크 에스케이뷰입니다. 새로운 센텀의 중심이 될 센텀파크 에스케이뷰의 빛나는 비전. 르엘 웨이브시티와 수영강변 현대화 사업 개발 호재를 더 가까이. 만덕 센텀간 도시 고속화도로 개발, 해운대구청 신청사까지 다양하게 누리는 놀라운 미래 비전까지. 새로움의 차이를 아는 당신의 내일. 단지는 더 커 보이게, 공간은 더 넓게 만드는 기술. 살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공간을 만납니다. 넓은 동간거리로 개방감을 극대화하니까 더 크게 보이는 단지. 삼면으로 수영강이 보이는 놀라운 조망 프리미엄. 전세대 포베이 설계로 더 밝고 쾌적한 백 퍼센트 중소형 단지. 아이부터 실버까지 전 세대가 행복해지는 고품격 커뮤니티. 수영강 앞 에스케이뷰라서 오늘도 미래도 눈부실 전망. 더 멀리 바라보고 앞서가는 생활을 먼저 누리다.